UI 디자인은 어떤 사람이 하면 좋을까요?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데 몇 가지를 말씀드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10년차 디자이너 정재성입니다. UI 디자인은 이제 제품이나 혹은 서비스가 고객한테 인도될 때 중요한 브릿지 역할을 해요. 그래서 시각적 요소를 어떻게 설계를 잘 하느냐, 그리고 사용자가 어떻게 편하게 이 제품을 쓸 수 있을지 상호작용, 인터랙션을 하는 과정이 제일 중요한 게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UI 디자인을 잘 하시더라. 5가지 사례 정도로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는 시각적으로 정말 뛰어난 감각을 가지신 분들이 계셨어요. 이런 시각적 요소들에 대해서 감각적으로 정말 본능적으로 잘 만들어 가시는 분들, 색상의 조화라든지 뭔가 레이아웃을 어떻게 설계를 하는지, 타이포그래피를 어떻게 조화롭게 배치를 하고 만들어 가는지, 이런 원리를 이해하고 만들어 가시는 분들이 UI 디자인을 잘하더라. 두 번째로는 고객 중심으로 사고를 가진 사람이 UI 디자인을 잘하셨던 것 같아요. UI 디자인 분야에서는 어떻게 제품을 사용할지 예측을 하고 이 디자인이 어떤 위치에서 고객이 사용을 할까를 예측을 하고 만들어가는 게 UI 디자인에서의 중요한 역할이 아닐까 싶어요. 결과적으로 사용자 중심의 이제 사고를 가지신 분들이 문제를 빠르게 파악하고 해결할 수 있는 역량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디테일에 집중하시는 분들이 UI 디자인을 정말 잘하셨어요. 작은 아이콘이나 폰트의 크기, 여백의 하나라도 정말 꼼꼼하게 챙겨주시는 분들이 UI 디자인을 정말 잘하시는 것 같았어요. 네 번째로는 협업이랑 커뮤니케이션에 능숙한 사람이 UI 디자인을 잘하더라. UI 디자인은 정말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랑 일을 하거든요. 고객뿐만 아니라 PM이든 개발자든 기획자든 그 과정의 중간에서 이제 소통을 하시는 분이 UI 디자이너이신 것 같아요. UI 디자인을 할 때는 디자인한 과정을 논리적으로 정말 잘 설득을 하시는 분이 UI 디자인을 잘 하더라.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의도했던 결과물을 그대로 서비스에 출시를 해내는 분이 UI 디자인을 정말 잘 하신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지속적으로 학습을 하시는 분이 UI 디자인을 꾸준히 잘 해나가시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요. 디자인이라고 하는 게 정말 앞으로도 많이 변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AI가 나오고 GPT가 세상의 많은 부분을 변화를 시켰듯이 디자인도 AI로 대체할 수 있는 시대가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기술이랑 트렌드를 빠르게 이제 흡수하고 변화를 이제 주도하는 사람, 새로운 것들의 학습에 이제 거리낌이 없으신 분이 UI 디자인을 정말 잘하시더라. 최신 디자인 트렌드나 혹은 도구나 기술에 지속적으로 이제 관심을 갖고 행동을 하시는 분이 사실 이거는 UI 디자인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이제 모든 분야에 사실 공통적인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런 과정들이 UI, UX 혹은 프로덕트 전반적으로 다 통용이 되는 것 같아요. IT 기업이나 혹은 스타트업 씬이나 에이전시에서 디자이너에게 요구하는 요구사항이 다 다르고 요구사항에 맞게 이제 역량을 쌓아가시면서 하는 부분이 성장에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단순히 이제 디자인이라고 하는 게 시각적인 요소를 넘어서 사용자와 제품 사이에 원활하게 만드는 과정, 그런 경험을 만드는 게 디자인을 정말 잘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특정 한 분야의 디자인만 잘한다고 해서는 커리어의 성장을 쌓기는 사실 어려운 것 같아요. 스스로 이제 의지를 갖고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이 디자인 분야에서 성공을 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특징을 가지신 분들이 있다면은 그런 장점들을 잘 살려서 본인의 커리어를 잘 살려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UI 디자인을 지금까지 이런 사람이 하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뛰어난 시각적 감각이나 사용자 중심의 사고, 디테일에 집중하는 것, 협업이랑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는 것, 지속적으로 이제 학습을 하는 것, 이 모든 과정들이 UI 디자인을 하는 데 있어서 저는 제일 중요한 덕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비단 UI 디자인뿐만 아니라 UX 디자인을 하거나 혹은 프로덕트 디자인을 하시는 분들이 이런 경험들, 이런 사고들을 통해서 커리어의 성장을 이어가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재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